너무 웃겨. 너무 예뻐. 터뜨리길 바래요. 영상입니다. 안녕.
3차.
3차. 화요는 살 안 찌니까.
그렇죠.
역시 오늘도 이자카야 느낌의 술집입니다. 이자카야 느낌.
분위기
야. 이자카야 너무 좋아해서 찾아다니거든요.
나도 이자카야 좋아.
연남동에서 먹는 연남연가입니다. 빰빰빰빰빰빰. <laughs> 따라라.
딩동댕.
딩동댕. 연남동에서는 뭘 먹어야 된다? 연남이니까 연남연가. <laughs> 네, 먹을게요. 안녕. 안녕. 봐봐요, 여러분. 단백질, 탄수화물, 단백질이랑 야채, 단백질, 탄수화물. <laughs> 살은 안 쪄요.
그러나 소스로 마요네즈.
이거는 지방. 왜냐면 탄단지가 3대 영양소이기 때문에 골고루 갖춘 안주입니다.
자, 노래 한 곡 하시죠.
저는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유교걸 앞에 보면은 그 래프
있어요.
네네네.
알죠? 그거.
알죠.
걸, 이거, 걸. <laughs> 그거요.
너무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 오늘은
살 안 찌는 걸로. 증류주가 살이 안 찌니까.
아. 언니 왜 있어?
안녕하세요. 조용히 해, 이놈 새끼야. 언니!
나 지금 굉장히 생글이 된다고요?
지금 이거 녹화 중 밑에만 찍을게요. 언니 이거 사왔어요.
뭐야 이게?
이거 케이크랑 인절미, 예, 여기 하고 사왔어요.
나 왜 늦게 하나 했더니
언니, 어머! 어머! 어머, 여러분. <laughs> 마치 내 집인 것처럼.
나 지금 5월의 청춘 지금.
이게 그렇게 슬프다면서. 초보 운전 너무 당황스럽습니다.
그리고 전체적으로 아예 그냥.
음악가의 집에 있는 스피커래요. <laughs> 어떡해, 와.
아니, 내 친구는 300만 원짜리 스피커가 있더라.
아, 진짜요? 장윤정도 6천만 원짜리 막 스피커 막 그런 거 보더만.
그래, 뭐. 근데 우리는 30만 원짜리. 아직 아마추어이기 때문이죠. 나중에 한 10집 가수가 되면 바꿔주겠지.
아, 10집 가수? <laughs>
300만 원짜리로. 그래도 뿌는 애는 아니야.
어머, 어떡해. 뚜루루루 오픈하겠습니다. 해볼게요. 제 이름이 써있고요. 여기 원석지연이 써있네요.
되게 뭔가 씁쓸한 그 말투 뭐예요?
아니에요. 이 스티커.
마린.
네. 뚜루루루루.
장소 가려주실 거죠?
그럼요, 그럼요. 빠바바밤. 네, 여러분, 청첩장입니다. 따라라라. 우와! 예뻐요.
어머. 네, 여러분 청첩장을 받았습니다. 뚜루루루루. 나 울 줄 알았는데 안 우네 진짜. 나 이거 받고 아니 어떡해요 결혼해요.
아, 진짜? 근데 난 예상했어. 너가 절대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을 거야.
<laughs> 아니 나 진짜 나 받고 울 줄 알았는데 안 울었어.
나는 희은이를 알아. 20살 때 봤다. 19살에서 20살로 넘어가던 희은이.
내가 유일하게 울었던 건 언니 머리가 없어요.
언니!
<laughs> 언니 머리가 없어.
이거 울면서 닭강정 근데 재밌는 게 뭔지 알아? 너 그날 울어가지고 내가 너 희은아 울지 마. 언니가 여기 미용실 데려가서 미안해가지고 닭강정 사줄까 했더니 네.
아, 너무 웃겨.
그래서 내가 무슨 맛 먹을까? 매운맛!
나 심지어 맛도 몰라서 거기서.
나는 그냥 간장만 먹을 줄 알았는데 와, 매운맛!
아, 너무 부끄럽네요. 반숙을 못 먹는 저는 다시 언니에게 계란 후라이를 익혀달라고 요청했습니다.
계란 익히고 있어요. 완숙으로. 보여드릴까요?
완숙이요. 언니 그 줌이어서 잘해요.
계란을 완전 익히고 있어요.
바삭하게. 하지만 촉촉함은 있어야 됩니다.
근데 계란이 지금 없는 상태예요.
여러분 완숙이에요. 완숙 완숙.
완전 완숙.
완숙. <laughs> 역시 까다로워.
바싹 익혔어요.
아, 좋아요. 다시
근데 이제 결혼을 하려고 하고 이제 생각을 하면은 이제 좀 안정감이 있으니까 뭘 할 때도 기준 자체가 내 개인이 되는 게 아니라 가족이 되는 거야. 가정이 되는 거지.
아, 이래서 이게 결혼을 한다 안 한다 이게 걸갈리는 줄 알겠다.
어, 음,
아직까지는 나 혼자만 누구를 이렇게 배려하지 않고, 그러니까 배려라 그래야 되나?
음, 맞아, 맞아.
누구 함께하는 것보다 나 혼자만의 삶이 우선이다라면 결혼을 안 하고 싶고.
어, 맞아.
그거 보면서 언니 나는 결혼하고 싶은 게 아니야. 나는 일단 나 혼자 잘 살고 싶어. 근데 그런 게 자기 애가 있잖아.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. 난 그러면 부럽거든. 희인 같은 경우는 자기를 사랑할 줄 알잖아.
어, love me, I love me.
Loving I love me so much다, so. <laughs> 약간 그런 가족.
아,
좋은 남자 소개시켜주세요. 좋은 남자 있으면은 메시지 보내주세요.
아, 진짜.
우리 희은이 결혼할 때 나 축가 불러야 된다.
맞아. 근데 옛날에 노래 좀 해요.
제가 나름 그래도 전공했어요. 찬양
가수예요, 가수, 가수.
전공했어요.
아,
약간 강제성을 띈 찬양을 불러주려고. <laughs>
아니 근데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? 언니 말을 듣고 나니까 어, 좀 복잡해졌어.
응.
근데 옛날에 언니가 그랬잖아.
왜?
어렸을 때는 언니가 내가 항상 언니보다 먼저 결혼할 것 같다고.
응. 음.
하지만
10년이
10년 안에 사람이 이렇게 바뀌었네요.
지금 희연이가 몇 살이지?
여덟.
8년 했잖아. 학교 다니고 운동도 하고.
아,
그러니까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으니까 너가 움직이잖아, 사실.
음.
PT를 아니, 어, 응, 어.
아, PT는 근데 그 왜 하냐면은 나 교통사고 나고 재활 때문에 한 거예요. 나 진짜 한동안 PT 하기 전까지 목이 안 돌아가갖고 진짜 그 내가 아 PT하고 내가 좋아진 게 내가 원래 거북목이어서 여기 목 뒤에 뼈가 이렇게 항상 튀어나와 있었거든요.
근데 너 좀 좋아진 것 같아. 응.
근데 이게 하고 나니까 싹 들어갔어. 진짜 누가 내 목, 우리 언니도 그렇고 내가 진짜 이거는 어렸을 때부터 이 목에 뼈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갖고 나는 모든 사람들 목 뼈가 이렇게 튀어나온 줄 알았어요.
진짜?
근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교통사고가 나고 나서 더 심해진 거야.
너 근데 목 길어졌다, 그래.
근데 확실히 이제 운동을 하니까 이 뼈가 없어졌어요. 저 진짜 원래 뼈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갖고 좀 나 진짜 목에 장애 있나 이 생각도 들었어요. 진짜로.
너 근데 목이 좀 길어졌어.
정말?
이렇게 자꾸 되나 봐.
어.
그리고 여기 어깨 라인 같은 게 운동할 라인이 됐어.
어, 오늘 헬스장 가야겠다.
아, 헬스장 갔다 온다고 하지 않았나?
아, 갔다 <laughs> 먹고 가라.
예쁜데? 예쁜데?
언니 운동하고 있어요?
어? 무슨 소리야?
오늘 언니 필라테스랑 헬스 하신다면서요?
누구세요? 누구세요? 필라테스가 뭐예요? 나 지금 요즘에
헬스, 응.
이제 가.
안녕.